미국 정부가 에이아이 패권 경쟁의 핵심인 엔비디아의 H 이십 칩에 대해 중국 판매를 조건부로 승인했지만 시장에 풀릴 물량은 극히 제한적일 전망입니다. 엔비디아는 현재로서는 추가 생산 계획이 없고 재고분만 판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 배경에는 지난 수출 금지 조치 당시 생산을 위탁했던 티에스엠씨와의 계약 취소가 있었습니다. 엔비디아는 당시 불확실한 미국 규제를 우려해 티에스엠씨에 발주한 H 이십 칩 생산 일정을 중단했는데 이후 티에스엠씨는 다른 고객사의 주문으로 인해서 생산 라인을 이미 채운 상태입니다. 티에스엠씨의 첨단 공정 라인은 지금 애플, 에이엠디, 퀄컴 그리고 자국 기업들의 고성능 칩 생산이 집중되어 있어서 엔비디아의 긴급한 재발주를 받아줄 여유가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 시장을 다시 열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는 실질적인 물량 공급은 불가능하다라고 판단을 내린 셈입니다. 중국의 빅테크 기업들은 H 이십이 국내에서 사용 가능한 최상급 에이아이 칩을 기대하고 있었지만 엔비디아가 있을 때만 판다는 입장을 고수하면서 수급난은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또한 엔비디아가 생산 재개를 신중한 태도로 유지하는 것은 이 미국 정부의 규제 정책이 다시 강화될 수 있다는 정치적인 리스크를 반영한 조치로 보입니다. 에이아이칩 패권 경쟁이 기술을 넘어 정치적인 셈법과 공급망 전략까지 얽힌 복합적인 전장이 되고 있습니다. 수출 허용이 곧바로 판매 재개로 이어지지 않고 있는 현실, 에이아이 시대의 공급망 게임은 한 수를 앞을 내다볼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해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